안녕하세요. 아까 생방을, 생방송을 했는데 조금 너무 길고 장황하게 설명이 돼서 제가 좀 짧게 정리 방송을 하는 시간을 가지, 가지겠습니다. 폭락장을 대하는 마음과 용기에서 진정한 부자가 나온다. 코로나 때도 제가 똑같은 상황을 방송을 했었죠. 폭락 바로 직전에 앞으로 삼 개월 안에 폭락이 나오거나 그때 폭락이 나오지 않으면 일, 이 년 안에 대형 폭락이 나올 거다 했는데 그 한 달 사이에 폭락이 나왔어요. 그때 이후에 폭락이 되고 난 뒤 제가 이십 일에서 이십팔 일 사이 좀 매수를 시작한다고 했는데 정확하게 그때 매수를 해서, 어, 그 뒤에 수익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저를 이제 따라 하신 분들 또 같이 수익이 많이 높았었는데 이번도 똑같습니다. 폭락장을 무서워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객관적으로 제 나름대로 논리를 펴보겠습니다. 자, 주식시장의 부의 재창출의 원리를 알면 폭락할 때마다 주식을 더 많이 사야 하는 이유, 한정된 자산으로 이 주식시장의 이제 원리를 이해를 해야 됩니다. 주식시장이 일반 초보인 분들, 주식을 처음 했거나 코로나 이후에 하셨거나 음, 코로나 직전부터 하셨거나 하신 분들 경험이 아직 부족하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주식은 십, 어떤 좋은 종목만 사면 그냥 이렇게 아무 순탄하게 올라간다고 생각합니다. 내려가도 팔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만 내려갔다가 요렇게 올라간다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는 대폭락한 이후에 자주 종종 나오는 패턴이고요. 요거는 그렇게 길게 나오지 않습니다. 뭐 길게는 일 년 정도 나오고요. 여기 삼 년 정도까지 크게 올라가는 장도 있고 칠 년까지 올라가는 장이 있긴 한데, 삼 년 동안이나 칠 년 동안 올라갈 때 중간에 제가 뭐라 했죠? 번개 자리가 크게 한번 나왔다 가는데, 이 더블을 세 번 그리고 가는 경우, 두 번 그리는 경우, 한 번 그리는 경우. 자, 이천이십 년은 한 번만 그렸어요. 어, 요 중간에 작은 것들 몇 번 그리고요. 그쵸? 근데 요번에 이제 그걸 하고 난 뒤에 지금은 이만큼 더 올라갔습니다. 올라갔기 때문에 한번 뱉어내는 구간, 뱉어내는 구간을 한번 여러분들이 왜 그런가를, 어, 이해를 해야 돼요. 제가 미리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달하고 십이월 달에 방송을, 녹화 방송, 뭐 생방송에서 몇 번 말씀을 했고, 이 부분에서 앞으로 그럴 거니까 재미가 없을 거다, 당장은. 그리고 한번 짓눌릴 때가 올 수 있다.
그러니까 한정된 자산으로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기 위한 출구 전략. 한정된 자산. 한정된 자산이라는 무슨 말이냐면 주식시장은요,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하면서 올라가잖아. 이게 여러분 아시죠? 이제는 이렇게 한 번씩 푹 까내려 폭락시켰다가 이렇게 가는데요. 여기 들어오는, 이까지 들어왔을 때, 이까지 돈이 들어왔을 때, 이게 전 세계적으로 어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할게요. 오천조가 들어왔습니다. 오천조가 들어왔다고 하면 어, 개인적으로 필요한 돈도 있을 거고 내가 더 사는 사람도 있을 거고 한데, 이게 여기서부터 들어올 자산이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오히려 역삼각형으로 여기 올라가면 올라가서 더 많이 사는 게 있지만 실제로 이 주가를 크게 상승시키는 데는 한계가 있죠. 여기 올라가는데 계속 살, 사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 같은 사람은 안 사거든요. 그리고 이런 데서 사가지고 가만히 들고 있는 거예요. 근데 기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기관들도 자금이 계속 자기 자금들은 이런 식으로 증가를 합니다. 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면요, 이런 식으로 증가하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기관들의 자산이 이렇게 올라가죠. 그렇죠? 이만큼 벌었으면 뒤에, 뒤에 또 여기가 어떻게 되든 간에 또 올라야 되잖아. 맞죠? 비스듬하게든 이렇게든 올라야 되겠죠. 근데 어떤 모습을 그리고 올라가냐가 이제 또, 또 중요하죠. 이야기 안에서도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겠죠. 올라가는데 여기서 만든 자산, 여기서 만든 자산 규모가 있을 거 아니에요. 청산하고 있는데 다시 재매수해야 되는 부분, 유지를 하는 부분과 이 뒤에 다시 추가적인 상승을 위해서 이 일부분은 하락을 시켜 누른 상태에서 올려야 되는 어떤 숙명적인 시소의 법칙이 존재합니다. 그렇죠? 계속 올릴 수가 없죠. 자금의 한계성이, 자금의 한계성, 자산의 한계성이 있기 때문에. 개미들이 투자하는, 그 일반인들이 투자하는 거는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 자산은 어디에서 나오는 거예요? 기관들한테서 나오는 거죠. 그렇죠? 많은 시기는 삼십 퍼센트까지도 나오는데 이 기관들 칠십 퍼센트가 빠지면 이 주가가 못 갑니다. 그렇죠? 그리고 기관들이 이 칠십 퍼센트가 다음 해는 백, 그 칠십 퍼센트라는 돈이 일, 천조라고 하면요. 천조라고 하면 다음에 이거 주가가 계속 잘 올라가려면 천이백조 정도가 돼야지 이십 퍼센트 올라갈 수 있죠. 그런데 이, 이렇게 증가하나요? 아니죠. 천조에서 한 천십 조, 이십 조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 이백 조가 필요한 겁니다. 이백 조를 어디서 마련할 것 같아요? 이백 조를 마련해야지 이 시소의 법칙이 완성되는 건데 이백 조는 이걸 털어서 마련하는 겁니다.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이백 조든 어떤 구간에는 백 조를 마련하고 어떤 구간은 오십 조를 마련하는데, 그것 때문에 전체 지수의 시가총액 팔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를 날리는 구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렇죠? 이게 백 년간의 지표를 어, 분석을 해보면 이게 나옵니다. 저는 주식을 예전에 안 할 때는 이런 개념을 모르고 있었어요. 시소의 법칙에 대해서 주식시장에서 흘러가는. 그리고 주식을 한번 해보겠다고 작정을 하고 이천십육 년부터 공부를 했을 때, 야, 이런 논리가 이 안에 물리적인 어떤 물리적이거나 어떤 세력 간의 어, 규합이나 아주 해처 모여 이런 <laughs> 관점에서 공매도 세력, 헤지펀드라는 애들이 합리적으로 이걸 진행을 하고 있구나. 근데 어느 순간에 어떤 악재, 그, 그 무작정 하는 게 아닙니다. 어떤 공포스러움이 있을 때 그 공포의 비율에 따라서, 공포의 규모에 따라서, 아니 중, 중요도죠. 무게감, 그 공포스러움의 무게감, 악재의 무게감에 따라서 팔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멈추는 경우도 있지만, 그 악재가 매우 중대한 사항이다. 그러면 오십오 퍼센트까지, 이, 이거는 코스닥이나, 코스닥이 아니고 미국 증시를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미국 증시. 미국 증시가 나스닥이 오십오 퍼센트 빠지면 한국 코스피는 칠십오 퍼센트 빠진다고 보면 되겠죠. 육십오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 코스피는 비슷하게 빠집니다. 나스닥하고 비슷한 수준으로 빠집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것도 메모를 해 놓으시면 좋, 좋습니다. 요걸 알아야 돼요. 그렇죠? 이게 공매도가 왜 필요한가? 공매도의 정당성에 대해서 그러죠. 그 불이 붙은 거를 그 이제 잠재워 가지고 주가가 다음 시간에 다시 상승을 할 수 있는 어떤 구조적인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이걸 공매도가 필요하다. 그렇죠? 공매도의 순기능이라고 하죠. 그래서 공매도를 사용하는 거고, 저도 이 부분에서 공매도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공매도는 필요하다고 해요. 왜? 아까 앞부분에 그랬잖아. 돈은 한정돼 있는데 천조에서 돈 번 게 이십 조에서 오십 조면 다음 이걸 주가를 더 크게 올리려고 하면요, 개미들도 돈을 팔고 사고 하기 때문에 이 오십 조만 필요한 게 아니고 이백 조 이상이 필요해집니다. 아시겠죠? 이백 조 이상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백 조를 어디서 마련하겠어요? 하늘에서 떨어집니까? 아니죠. 헤지펀드 사들도 수익을 오십 조만 냈는데 나머지 백오십 조는 어디서 마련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걸 하기 위해서 공매도를 이렇게 어 여기는 조금만 치자, 여기는 아직 돈이 많이 필요하지 않아 하면 요 정도까지 내뱉었다 다시 올리고 올리고 하는데, 이게 어느 구간에 특정한 구간 한계치가 닿겠죠. 한계치가 닿으면 이 이십 퍼센트 이상 삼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짜리가 이렇게 짓눌리는 구간이 나온다. 이거는 시소의 법칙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 구간이 보면 시소의 법칙이 뭐예요? 팔십이 대 <clears throat> 팔십이 대가 칠십팔 대 이십팔의 법칙이죠. 그렇죠? 어, 칠십이 대 이십팔의 법칙이죠. 그렇죠? 칠십이 대 이십팔의 법칙, 음, 탈무드에 나오는 유대인들의 그 어떤 그거죠. 요거를 통해서 이제 이거를 넣고 빼고 하는 겁니다. 이 주식시장을 설계한 사람이 누구예요? 유대인들이죠. 그리고 지금 또 운영하는 그 미국의 월가나, 어, 지금 다우지수를 운영하는 주체가 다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 시스템이에요. 그렇죠? 여기에 맞춰서 아, 주가가 더 이상 돈이 들어갈 돈이 칠십팔 퍼센트, 칠십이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까지 왔다고 하면 그 나머지를 털어야 된다는 거죠. 털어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시소가, 시소에도, 자, 시소의 물리적인 기준을 보면 어때요? 시소의 꼭지점이 있죠. 여기 삼각형이 되고 시소가 여기까지 내려와서 이 이상은 사실상 못 올라가잖아. 그쵸? 못 올라가기 때문에 얘가 다시 올라가줘야지 얘가 내려올 거 아니에요. 그쵸? 얘가 올라가주는, 그렇게 해야지 얘가 다시 내려갔다가 올라갈 거 아니에요. 이런 거를 이제 시소의 법칙이라 하죠. 약간 이제 다른 의미이기도 한데, 요런 역할을 하면서 계속 공매도를 치면서, 어, 끝부분, 이게 시작보다는 끝부분이 계속 우상승을 할 수 있는 시장을 만들어 가고 있는 거예요. 그 주식시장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이 부분만 이해를 하면. 근데 이 재상승을 반복시키는 행위를 연출하는 방법이 공매도입니다. 그리고 이 때에 따라서 팔, 십오, 이십, 삼십오, 오십오 퍼센트. 그렇죠? 여기에 자, 십오 퍼센트, 팔 퍼센트라고 고정이 아니고 이 꼬리가 생긴 자리까지 계산하면 밑에 여기 플러스 한 사 퍼센트나 오 퍼센트가 따로 더 붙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왜? <clears throat> 그 손절 라인, 손절했다가 갑자기 탁 올라가는 거거나 아니면 강제 변제당하는 이런 게 포함되어 있는 수치이기 때문에 여기서 플러스 한 사 퍼센트씩 더하면 됩니다. 그렇죠? 대체적으로 사 퍼센트 정도. 자, 백 년간 이거 또 이제 객관적으로, 객관적인 것보다는 관찰자의 입장에서 보면요, 백 년간 여섯 번의 대폭락이 있었습니다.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짜리가. 그러니까 한 번은 칠십 퍼센트 이상의 폭락이었어요. 이건 대공황이 장기적으로 왔을 때. 그리고 이 차 세계대전까지 왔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일 차 세계대전 일어나고 난 뒤에 뭐 그 복구가 제대로 되지 않은 상황, 복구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대공황이 왔어요. 그렇죠? 대공황이 왔는데 이거 기후적, 기후적인 문제나 그 당시에도 이런 게 있었어. 음, 그 스페인 독감 같은 거, 그쵸? 그런 것들로 전 세계 인구가 이천만 명 정도가 죽었다고 하는데, 그런 사건이 있고, 뭐 대기근도 오고, 뭐 온갖 이게 이런 게 사건이 복합적으로 터지다 보니까 대공황이 왔어요. 그 폭락이 요때가 정말 심한 폭락이, 이때는 거래 정지가 구 년 동안 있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끝나고 사십구 년도인가? 음, 아주 나라마다 좀 다르지만 미국 증시는 그랬던 것 같아요. 사십육 년도인가 사십구 년도에 오픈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사백 회 정도의 이십오 퍼센트급 과락이 있었다. 십오 퍼센트 정도는 육백 회 이상이다. 이렇게 누르고도 백 년간 많이 눌렀죠. 이 폭락하는데 진짜 많이 폭락했네. 아, 나 이래서 주식 투자 안 할래. 근데 다르게 보면요, 이렇게 누르고도 백 년간 육십오만 배나 오른 시총 규모. 시총 규모가 백 년 전에 비해서 육십오만 배나 커졌다는 이야기입니다. 과거에 백억이라고 하면 지금 어마어마한 육십오만 배를 곱하기 하면 되겠죠. 그쵸? 이만큼 커졌다. 곱하기가 아니고 백억에서 하여튼 육십오만 배가 커졌다. 이렇게 보시면 육십다섯 배도 아닙니다. 육십다섯 배가 아니고 육십오만 배. 제가 잘못 계산했는지 모르겠는데 어떤 책에서 본 게 육십오만 프로였나? 이게 육십오만 프로하고 좀 다르죠. 하여튼 그만큼 올랐습니다. 아시죠? 그만큼 시총 규모가 커졌다. 시총 규모가 커지면서 어떤 주도주가 십 년짜리, 뭐 칠 년짜리, 삼십 년짜리가 덤성덤성덤성 나와서 커졌거든. 그러면 요거까지 제가 적으면요, 그 시대의 주도주, 그 시대의 주도주를 주도산업주, 주도산업주 위주로 사야 되고요. 이거 갖고 어느 정도 중장기 이상 투자를 하시는 게 수익률이 가장 좋다. 어, 각각의 시간, 시대별로 이 기간이 조금 짧은 것도 있었지만 엄청 긴 것도 있었고, 그렇죠. 그리고 중복된 구간도 있었습니다. 주도주가 세 개가 동시에 간 것도 있고요. 두 개만 간 경우도 있고 한 개만 간 경우도 있습니다. 이 앞부분에도 두세 개가 같이 움직였던 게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가면서 큰 테두리, 많게는 네 개까지, 한 개에서 네 개가 동시다발적으로 이렇게 갔어요. 자, 테마, 섹터는요, 어, 길, 많게 보면 서른 가지 정도고, 작게 보면 열두 가지, 열다섯 가지입니다. 그렇죠? 그 중에 한 개에서 세 가지가 엄청나게 이렇게 상승을 해줬다. 그러니까 그 주도 섹터 산업주만 잘 고르시면, 그걸 고르기, 종목 고르기는 좀 힘들면 이티에프 하면 되죠. 주도 섹터의 이티에프, 그렇죠? 인덱스 펀드. 요거만 잘 고르시면은 기본 이상은 한다. 기본 이상. 그 다음에 그냥 평균 레버리지 이티에프. 이 여기서 레버리지는 평균값 레버리지 이티에프입니다. 코스닥 뭐 코, 아니, 코덱 이티에프 그 레버리지 있죠. 빚내서 사, 빚낸다는 의미의 레버리지 말하는 거 아닙니다. <clears throat> 신용 레버리지, 신용을 말하는 거 아니에요.
이티에프 중에 레버리지라는 그게 있습니다. 그렇죠? 그 나스닥이든 다우든, 그렇죠? 에스앤피든 그런 걸 사시라는 거죠. 그런 걸 하시던가, 아니면 난 주도주를 잘 알고 있다, 전기차, 앞으로 이제 수소차가 생길 거다, 이런 쪽, 이런 퓨처 모빌리티 이런 걸 말하는 겁니다. 자, 주가가 크게 눌릴 때마다 비중을 확대해서 크게 상승하는 구간 수익을 챙기는 것이, 그것을 반복하는 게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창출을 해서 쌓아가는 구조이고, 여기에 적합한 투자를 해주셔야지 내가 재상승했을 때 수익이 많이 난다라는 의미죠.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이거 이제 본 따왔는데, 아까 삼십구 분 전에 이 방송하기 전에 이 박병천 부장님 좀 유명하시죠? 제가 자주 얘기죠. 팔일오 티비에서 가져왔는데, 오늘 주식을 사서요. 지금 사야 한다고 생각한 이유 말씀드리죠. 이 영상을 보면 뭐 다는 보지 않았는데 안 봐도 알만합니다. 왜 이들은 공포에서 주식을 오히려 더 많이 과감하게 매수를 하고 있을까? 폭등했을 때는 아직 좀 기다리세요. 저도 마찬가지죠. 여기 터진 종목 사지 말라 했지. 자, 포스코케미칼 십팔만 원일 때 이거 조금 때려갔다고 내가 절대로 따라가서 사지 말라 했죠. 그리고 제가 십이만 원까지도 기다리고, 이게 장이 출렁하면 여기 구만 원대까지도 열어놓고 이때부터 한번 사볼까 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 했죠. 그 오늘 십이만 원 됐죠. 그쵸? 근데 십사만 원, 십육만 원. 포스코케미칼이 실적 지표나 어, 상승 지수, 목표 주가도 엄청 좋습니다. 그렇죠? 엄청 좋은데 왜 십팔만 원, 목표 주가 삼십만 원이라며 오십만 원인데 내가 여기서 사면 어때? 어떤 게 아니라 이렇게 한번 뱉어내고 가기 때문에, 주가를 짓누르고 가기 때문에, 이 공매도 세력이 아까 시소의 법칙에 따라서 짓누르고 가기 때문에 그 구간을 기다렸다가 사면 되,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 사고 있었는데 더 눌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십삼만 원, 십사만 원, 십오만 원, 십육, 십칠만 원, 십팔만 원 사지 않는 거죠. 이때는 적정평, 적정 주가라고 하면요. 적정평가면 여기는 저평가입니다. 저평가이기 때문에 실적 지표 대비, 성장성 대비해서 이 삼십만 원, 오십만 원 가더라도 여기서 이렇게 일자로 올라가는 구간에서 이런 데는 절대로 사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이게 기본, 음, 철칙입니다. 한번 폭락장이면 여기에서 아예 사지 마라, 얘가 안 사고 있었는데 계속 여기까지 왔잖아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한번 폭락장 맞아버리면 여기 꼭지 지면서 사서 맞아버리면 이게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금방 가버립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눌린 종목을 사는 게 정답입니다.
눌린 종목을 사도 많이 밀린 경우 있어요. 악재가 계속 생기면. 그렇죠? 현대모비스도 마찬가지다. 눌렸는데 샀는데 그런 경우도 있죠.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하고, 그 다음에 이분이 왜 이렇게 샀냐면 답은 얼마 전보다 훨씬 저평가된 기업들이 가치를 믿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반복된 현상과 패턴을 믿기 때문이죠. 예전에도 진눌, 진짜 심각한 공포가 왔을 때 있죠. 이 공포가 뭐예요? 공포스러운 폭락이 오면 주가는 결국에는 짓눌리잖아. 굉장히 급락하고 있죠. 급락했을 때 나스닥을 포함해서 어, 코로나 다음으로 가장 큰 폭락장 왔죠, 지금. 그죠? 코로나 다음으로 거의 코로나의 이분의 일만큼 내렸습니다. 그러면 와, 그때도 이분의 일만큼 다시 반등했을 때만 사서도 어떻게 됐죠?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벌었잖아요. 지금 같은 의미입니다. 이분의 일 지점까지 내렸다라는 거, 그때서라도 샀으면 얼마나 내가 부자가 됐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주식 투자를 계속 하신 분들은 지금 그 이분의 일까지 내렸어. 이분의 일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그쵸? 사도 부담스럽지 않다. 나는 더 내려도 나는 괜찮다. 그 내, 이, 이분의 일까지 다 내려가고 여기서 더 내리면 이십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더 내려가는 건데, 이거 내려가도 금방 올라가더라. 코로나를 경험해봤잖아. 이분은 또 코로나뿐만 아니라 서브프라임 모기지로 어, 아이엠에프를 전부 다 봤겠죠. 그렇죠? 겪어보고 봤겠지. 그러니까 아이엠에프 때도 그랬고 서브프라임 모기지 때도 그랬고 브렉시트 사건 그 거의 뭐 한 일, 이 주 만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간, 갔는데 삼성전자도 다른 종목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까지 간 종목도 많아요. 이때 브렉시트 사건 때 엄청 짧게 그냥 일, 이 주 만에 그냥 파바바박 떨어졌다가 바로 또 일, 이 주 만에 그냥 폭등해 버렸어요. 그냥 한 달 주봉이, 한 달 월봉이죠. 이 월봉이 마이너스로 이렇게 푹 내려갔다가 이 꼬리가 다 참패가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laughs> 영망치가 돼버렸어요. 이런 식으로 돼버렸다. 요런 관점을 여러분 충분히 이해만 하시면 겁을 낼 시, 어, 시기가 아니라 오히려 과감하게 이제 준비를 해라. 제가 그랬죠. 준비를 해라. 그리고 심지어 몰래 뭐 혼자 이렇게 사셔도 저는 지금은 안 말립니다. 지금은 사실상 물려도 별로 공포스럽지 않아요. 물려가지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더 내려갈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삼월달 또 지나고 하면 한 번 더 겁을 주는 구간이 지금 그 러시아 전쟁 이런 공포도 있고 우크라이나, 그 다음에 삼월달에 또 Fed의 말 실수하는 이런 부분이 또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 부분 때문에 그 다음에 오미크론 또, 또 변종이 또 나올까봐 겁이 나죠. 그런 것까지 다 계산해서 약간은 조금 맞춰서 이게 현금 관리를 하는 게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있어요. 저는 뭐 과감하게 지금 살 구간은 아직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요렇게 맞춰주면 돼요. 하지만 전체 그 지수의 값으로 따지면 지금 또 강하게 배팅하는 것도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이분은 그걸 선택하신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좀 다른 스타일이죠. 약간 삼월달도 있고 오미크론도 확실하게 변종이 또 다른 신종 변종이 악성 변종이 나와버리면 주가는 또 이십 퍼센트에서 심지어 악성 변종이 너무 심각해서 치명상, 치명도가 높아져 버리면 이거는 한 번 더 만 사십 퍼센트짜리 더 나옵니다. 그렇죠? 이십 퍼센트만 더 내려가는 거예요. 사십 퍼센트 더 내려갑니다. 그런 것까지 감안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저는 어, 도박 성향이 <laughs> 아니기 때문에 저는 좀, 음, 안정성을 취하겠습니다. 확인하고 사는 게 더 낫다. 아시겠죠? 요거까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앞부분에 한 번 더 이야기할게요. 백 년 전에 천억짜리가 지금 얼마 왔어요? 이경, 삼경까지 왔잖아요. 천억짜리가 이경, 삼경까지 왔다고 하면 앞으로도 또 이경이 삼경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그 전 세계 인구들 중에 지금 특정한 기, 그 시기가 있죠. 이 특정한 시기에서 특징이 있습니다. 개발도상국, 인구가 많은 개발도상국들이 중산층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단계가 왔죠. 그러면 그 사람들이 뭐 하겠어요? 먹고 살기가 이제 편해지면 뭐 합니까? 주식 투자합니다. 그렇죠? 주식 투자하고 부동산하고 이거 다 하죠. 하기 때문에 이 자산이 어, 지금 이경이라고 하면 앞으로 조만간에 십 년 안에 금방 두 배 이상 갑니다. 그렇죠? 사경. 왜? 그 사람들 인구가 우리 지금 지구상에 오십 년 동안의 중산층 규모보다 더 많습니다. 중산층 가는 속도가, 그렇죠? 순식간에 오십 년 동안 상, 성장해온 중산층 크기보다 <clears throat> 지금 앞으로 십 년 안에, 그러니까 십 년 안에 중산층, 그 정도의 중산층, 이 중산층이 오십 년 동안 이만큼 많았다고 하면 지구상에 이제 십 년 안에, 십 년 내에, 십 년 정도 만에 이 두 배 정도로 성장할 가능성이 많은 중산층이 생긴다. 이 중산층이 주식시장으로 돈을 매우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미국 증시도 마찬가지고 한국 증시도 마찬가지고 중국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증가를 할 거란 말이죠. 아, 그런 관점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아, 주식시장이 계속 주가의 이 변동성은 매우 이렇게 되겠지만 결국에는 여기서부터 이까지의 값, 값은 상승해 있다. 백 퍼센트건 뭐 천 퍼센트건 여기 사이에 있을 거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죠? 밑에만 아니면 돼요. 그렇죠? 밑에서만 안 팔면 된다는 거. 밑에서는 오히려 배팅을 해라. 예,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한 번 더 했습니다. 여러분이 다시 이걸 한번 돌려보시고 폭락장을 대하는 마음과 용기에서 진정한 부자가 나온다. 폭락장을 무서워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 용기를 내시고 힘도 내시고 <laughs> 심리를 다독이기 바랍니다. 지금 부자가 될 기회가 오시, 온 거예요. 이제 코로나 때도 제가 이렇게 왔을 때 엄청 설득을 많이 했습니다. 코로나 때 그렇게 따라주신 분들 지금 어, 나중에 돈을 많이 버신 분도 있죠. 그쵸? 한 번 더 이렇게 따라가시면 돼요. 여기서 자, 아직까지는 진정이 안 됐기 때문에 어, 절반까지 내려왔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 다음에 여기서 끝날 수도 있어요. 그쵸? 어, 이십육 일, 이십칠 일 날 그 미국 에프오엠씨에서 아, 지난번 우리 말 실수해가지고 주가 폭락 나왔는데 말 점진적인 걸 조금 고칠게, 이렇게 해가지고 파-, 조금 다르게 나오면 폭등할 수 있습니다. 또 그런 관점에서 음, 생각하시고, 나스닥 종목을 사신 분이 있다고 하면 한번 그, 그 장을 보고 안 밀린다고 그러면 그날 바로 사, 조금 추매를 더 하시고, 그 밀린다고 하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를 더 밑으로 잡고 거기다 예약 매수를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앞으로 빠져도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아니까 한국 증시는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더 빠질 수 있습니다. 미국 증시에서 항상 십 퍼센트 정도 더 빼, 빼 놓으셔야 돼요. 수고하셨습니다. 성투하시고, 그리고 내가 관리하는 게 좀 힘들다, 뭐, 아, 너무 복잡하고 스트레스 받아서 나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손 놓고 있다, 개인적인, 개인적으로 뭐 전화를 주시든가 상태를 저한테 일대일로 문의를 하세요. 그러면 제가 현황표 뭐 이런 상태를 보고 제가 말, 어, 조언을 드리겠습니다.